안녕하세요. 기백약초꾼입니다. 이 폴란드에도 이렇게 이 나무가 있네요. 아주 열매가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길게 이렇게 늘어져 있는데 상당히 많이 이렇게 열매가 달려 있죠. 이 나무가 바로 여러분들 이 콩팥 질환과 간장 질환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는 이 노나무입니다. 이 폴란드에도 이 노나무가 이렇게 이 공원에 이렇게 있네요. 나는 우리나라에만 이 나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 폴란드에도 이 노나무가 이렇게 공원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요. 아주 열매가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콩팥과 간장 질환에 최고로 좋은 약나무라고 할 수 있죠. 이것은 이제 콩팥에 염증이 있거나 이 간의 염증, 그리고 또 간이 굳어가는 간경화에 상당히 좋은 나무입니다. 예, 우리나라에도 이 나무가 상당히 많이 재배를 하고 많이 있는데 이곳 폴란드에도 이 노나무가 있어서 일부러 이 공원에 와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상당히 여러분들 보기에 열매가 특이해 보이죠. 아주 상당히 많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. 이 안에는 씨가 이제 연그러 갖고 씨가 종종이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이 나무가 이 간암과 간경화를 다스리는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. 이 나무도 이 폴란드에는 나무가 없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공원을 지나다가 보니까 이 나무가 있어가지고 아주 반가워서 제가 이 공원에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게 바로 개오동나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, 노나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우리나라에는 이거를 일부러 식재를 해서 재배를 하는 나무이기도 하고 이 간암과 간경화를 다스리는데 아주 효능이 좋은 이 노나무가 이 폴란드에도 이렇게 공원에 심어져 있어서 제가 반가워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